왠지 오뎅집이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제가 어저께 하고 지난주에 여기 센터 가까운데요. 센터를 가다 보니까 센터 밑에 바로 붕어빵집이 하나 이렇게 포장마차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3,000원어치 9개를 사니까 하나를 더 물어줘요. 그래서 10개를 사가지고 센터에 가서 우리 총무부장님하고 거기 계신 분들하고 나눠 먹었는데 별거 아니거든요. 근데 굉장히 <laughs> 기분이 좋더라고요. 또 요새는 옛날 붕어빵은 빵만 들었는데 요새는 슈크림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붕어빵이 아주 발전하고 있는데, 그 작은 붕어빵이지만 그 붕어빵 하나 때문에 많은 사람이 기뻐하고 또 우리 이 차가워진 몸과 마음이 지금 녹아내린 것을 보니까 아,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먼 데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우리는 좀 찌든 생활을 하다 보니까 내가 왜 이렇게 나는 불행하지? 그 정도는 아닐지라도 왜 이렇게 나는 행복하지 못하지? 라는 생각을 하루에 15번씩 한다고 합니다. 평균적으로 통계를 보니까 하루에 15번씩 아, 나는 왜 이렇게 행복하지 못하지? 라는 생각을 누구나 다 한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또 우리는 또 아까 어머님 말씀처럼 우리는 영원한 세계를 아는 사람들, 그리고 하늘 부모님이 태초에 우리를 어떻게 창조하셨다는 것을 또 6,000년 만에 잃어버린 자녀들을 복귀하시기 위해서 보내신 참 부모님을 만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다른 관점으로 생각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많은 사람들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행복하십니까 물어보면 거의 80%가 요즘 행복하지 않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지금은 행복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라는 거에 관심을 많이 가져요. 근데 그 행복에 대한 관심이 나만 행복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나와 맞닥뜨리는 사람들, 아니면은 이 지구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좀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면 내가 좀 지금 행복하지 못한 내가 좀 더 행복할 수 있을까? 우리 가족이 행복할 수 있을까 하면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오히려 더 행복하고 싶은데 더 행복하지 못한 곳으로 우리가 옮겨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요즘 이 연령대별로 조사를 해보니까 초등학생들은 행복을 위해서 뭐를 하는지 아십니까? 아마 많은 분들 공감하시겠지만 행복을 위해서 학원을 다닙니다. 학원. 내가 앞으로 행복해져야 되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이 그렇게 주입을 해요. 나라에서도 그렇고 사회가 학원 가서 공부 잘해서 좋은 중학교 가야 네가 좋은 고등학교 갈 수 있어. 그렇게 주입을 받으니까 초등학생들은 그래, 나는 행복하게 살아야 돼. 학원을 다닙니다. 근데 학원을 다니는 초등학생들 얼굴을 보신 적 있어요? 찌들어 있습니다. 이 강남에, 여기도 물론 강남이지만 이 강남의 부잣집 자제들은 하루에 학원을 11개 다니는 학생도 있더라고요. 초등학교 4학년짜리가 11개를 다니는 학생이 있더라고요. 학원비 500만 원.
근데 그렇게 다닙니다. 그래서 그 다큐멘터리에서 물어봅니다. 학생은 왜 이렇게 힘들게 다녀요? 엄마가 다니래요. 왜 다니래요? 그래야 행복해질 수 있대요. 그래서 그렇게 밤늦게까지 오히려 고3 수험생보다 더 열심히 공부를 해요. 근데 과연 그 학생이 행복할까요? 중고생한테 묻습니다. 행복해지기 위해서 뭐해? 좋은 대학교를 가야 돼요. 그래서 뭐합니까? 또 학원 다닙니다. 또 비싼 돈 주고 학원 다닙니다. 공부합니다. 근데 과연 그 학생들이 행복할까? 물어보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수능 전날 고3 한 학생이 또 자살한 학생이 또 있었습니다. 과연 내가 지금 하는 이 일이 나의 행복을 위해서 한다고 하는데 진짜 행복한 일일까? 대학생들한테 묻습니다. 행복하십니까? 아니요. 행복하고 싶죠? 예. 그 행복을 위해서 뭐 하고 싶습니까? 학원 다닙니다. 영어 학원, 또 자격증 따기 위해서 또 학원 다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학원이 들끓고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근데 과연 행복할까? 우리 여기 보면은 제2롯데월드 120층짜리 올라가고 있죠? 그걸 왜 짓죠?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와서 쇼핑도 하고 영화도 보고 식사도 하고 이 크게 올려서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 행복해하고, 아, 우리나라에도 세계적, 이게 다 지면 세계 두 번째로 높은 빌딩이랍니다. 자랑스럽죠, 뭔가. 근데 그 주위에 사는 사람들이 요새 행복합니까? 원성이 많아요. 싱크홀이 생긴다. 석촌호수에 물이 빠지고 있다. 언제 우리 집이 기울지 모른다. 그렇게 파고 있는데 옆에 지하철 9호선도 파고 있네요. 그러니까 그 옆에 한 20m 되는 집들이 기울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다 행복하기 위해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데 과연 궁극적으로 우리는 행복한가? 라는 걸 생각해 보게 될 때 우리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왜 행복하지 않느냐? 그 행복의 기준을 세상적인, 세속적인, 사탄을 중심한 그런 기준으로 바라보니까 내가 돈이 많고 좋은 것을 먹고 좋은 집에 살면 다 행복한 줄 아는 거죠. 근데 우리의 기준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아버님 말씀에 의하면 전체를 위한, 그리고 나만을 위한 게 아니라 모두를 위한, 심지어는 온 세계 70억 인류가 다 행복해야 된다는 말씀을 주시고, 또 우리한테 그 행복을 위해서 무엇을 가르쳐 주셨습니까? 주어라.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주고 잊어라 하는데 저는 잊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준 거는 항상 제가 받은 거는 금방 잊어버리는데 준 것은 기억하고 있어요. 근데 아버님은 계속 그랬는데 주고 잊어라. 근데 그것도 한 번 주고 한 번 잊어라가 아니라 주고 또 주고 주고 또 주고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계속 전하는 거예요. 푸르고 잊어버리라는데 참 우리의 기준은 어떻게 보면 힘들지만 그래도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아닌가. 아까 우리 조영욱 집사님의 기도에도 나왔습니다. 우리 초창기의 선배님들께서 죽을 고비를 넘어가시면서 고생했던 그 터전 위에 지금 우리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2세들은 아무 값없이 원죄를 청산했고 참부모님의 자녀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카프 시절에도 학생들한테 이야기합니다. 만물복귀를 시키고 40일 수련하면 애들이 처음에는 야 우리끼리 모이자 좋다가 한 이틀 만물복귀 시키면 도망가고 싶어합니다. 이거 와, 왜 해야 되지? 와, 그걸 상담 와요. 학원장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 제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애들이 그래도 수련회 모인 학생들은 심정의 불꽃이 살아있는 학생들이 그나마 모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참부모님의 뜻을 뭔가 하고 싶다 모였는데 정작 마음은 하고 싶은데 모여서 힘드니까 내가 여기 왜 왔을까? 포기하고 싶은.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 부모님들은 스스로 신앙을 찾아서 참부모님을 증거하고 이 자리에 와서 너 하나를 낳기 위해서 그 고비를 넘기시면서 신앙을 해오셨는데 그렇게 아무 값없이 원죄를 청산하고 참부모님의 자녀가 되고 영계 가면 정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는 너희가 고작 그거 만물복귀 하루 이틀 했다고 도망가고 싶어 한다면 과연 이 통일가의 미래가 어떨 것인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통일가의 미래는 곧 인류의 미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은 보다 어려운 곳으로, 보다 낮은 곳으로 가야 된다는 교육을 많이 해왔습니다. 제가 이게 아버님 말씀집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한남동 훈독회 때 가서 엄청난 말씀을 들었어요. 아버님 말씀에 그렇게 제가 다운되고 심정에 충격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아버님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1세들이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2세들은 더 고생해야 된다. 그리고 3세들은 그보다 또 더 고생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 말씀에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그렇게 고생하셨는데 2세들은 좀 더 나은 환경에서, 3세들은 보다 복귀된 환경에서. 근데 아버님 말씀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반대로 3세가 더 고생해야 되고 2세가 더 고생해야 된다. 야, 좀 충격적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볼 때 우리가 행복을 위해서 주고 또 주고 잊어버리라고 하는 것은 뭐냐? 나의 것을 내려놓아라 라는 말씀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버님께서는 수많은 말씀을 주셨지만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내려놓아라 라는 한마디 말씀으로 귀결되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내려놓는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보니까 결론에는 믿고 따르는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또 귀결이 되어집니다. 무엇을 믿고 따르냐? 참 부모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그러한 결론에, 그러니까 내가 겸손하고 내가 좀 더 낮아지고 내가 좀 더 희생하는 자리에 가는 것이 무엇이냐? 부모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믿고 따른다, 그것이 바로 신앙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얼마나 신앙을 하고 있는가, 얼마나 믿고 얼마나 신앙을 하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신앙에 또 생각해보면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가지 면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뭐냐? 제가 대학생들을 대해보고 또 저도 마찬가지고 또 많은 이 교회 활동을 통해서 살펴보니까 우리 모든 우리 식구들은 이러한 습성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말씀이 우리에게 떨어집니다. 아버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근데 그걸 자세히 들어보니 내가 따를 수 있고 이해할 수 있을 것은 우리는 믿고 따릅니다. 근데 내가 이해되지 않고 아이고 과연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은 부정하거나 불평하거나 귀를 닫아버리는 우리의 습성을 보게 됩니다. 그건 아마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내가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내가 따를 수 없다고 해서 진리가 진리가 아닌 게 아니거든요. 진리는 항상 진리 그 자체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진리를 우리는 따라야 되는 숙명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내 현실의 잣대를 놓고 볼 때 그게 내가 이해가 돼. 역시 아버님이야 라고 할 때는 감사하면서 눈물도 흘리고 그 길을 가려고 하는데 그 길이 아버님이 주신 길이 너무나 어렵거나 내가 이게 과연 이해가 될까? 라고 생각됐을 때 따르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봤을 때 우리는 좀 더 마음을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려놓는 우리가 돼야 되지 않을까. 내려놓는 거라는 것은 부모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신앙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처음에 이해를 해야 됩니다. 말씀을 이해해야 되고 이해했으면 뭘 해야 되냐? 믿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식구들의 대부분, 저 포함 그냥 이해만 하고 끝나는 우리의 모습이 지금까지 아니었나. 그 말씀을 이해했으면 믿어야 되는데, 그죠? 그리고 그 다음 단계, 믿었으면 그 말씀을 실천해야 되는데 우리는 너무나 이 심정만 커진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 말씀을 이해하고 믿고 실천했을 때 우리가 무엇이냐? 하나님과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과 일심일체가 되는 우리의 모습이 되는 것이다라는 우리는 원리에서 그 말씀을 배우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의 말씀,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이 마태복음 7장 7절의 말씀이 우리가 많이 회자됐던 이야기지만 참 깊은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믿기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결국에 이 마태복음 7장 7절의 말씀은 실천해라. 믿었으면 나아가라. 우리가 부르는 복음성가 중에 가서 제자 삼으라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모든 사람들을, 그런 내용이 있는데, 그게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셔서 고기를 잡고 있는 베드로에게 찾아가서 말씀하신 내용이거든요. 가서 내 말씀을 세상에 전하라. 그럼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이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도 왜 가만히 기다리고 있느냐? 왜 예수님이, 왜 참 부모님이 주실 것을 그냥 감나무 밑으로 입 벌리고 감이 떨어지길 기다리는 것처럼 기다리고만 있는가? 너희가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이해했으면 믿어야 할진대, 또 믿었으면 나가서 실천해야 할진대, 그렇게 하나님과 하늘 부모님과 함께 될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길을 내 형편과 내 상황과 내 심정이 다하지 못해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그렇게 그냥 불평, 불만과 뒤로 잊어버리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찾아라! 그러면 찾아질 거다. 근데 왜 찾지를 않는가? 왜 두드리지를 않는가? 라는 그 말씀에, 그 물음에 오늘 우리는 고백으로, 그리고 우리의 실천으로 하늘 부모님께, 참부모님께 화답해야 되는 이 섭리적 순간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도 이제 카프에서 오랜 동안 목회를 했지만 지금 대학생들 문제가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 수많은 2세들 가운데도 지금 카프에서 그래도 나는 활동을 하겠습니다. 나는 교육을 받겠습니다. 나는 만물복귀를 통해서 심정을 체혈하겠습니다. 내가 나가서 봉사활동을 하겠습니다. 이런 친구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그 많지 않지만 그 학생들이 그 어린 나이에 움직이는 모습을 보면 참 저도 본받을 점이 많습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다 보니까 잽니다. 아, 이걸 하면 이 정도의 내가 깨달음이 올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아직 그 20대 초반의 젊은 학생들은 그냥 막 도전하더라고요. 되든 말든 그냥 막 도전해요. 이번에 전도 부흥단을 하다가 제가 이쪽으로 왔습니다만 전도 부흥단에 모집을 하니까 부모들이 반대합니다. 자기는 가고 싶은데 휴학을 하고 또 이 6개월 동안 헌신한다고 하니까 부모님들이 반대하는 거예요. 너 공부해라. 너 이게 무슨 짓이냐. 그래서 제가 그렇게 상담한 친구한테 그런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부회장님, 저 가고 싶은데 못 가게 합니다.